안녕하세요 베드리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식으로 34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 시프트, 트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4,159km입니다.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조정되었습니다. 뒷자장입니다 <목소리> 트럼프 보시겠습니다. 이상으로 보고 드림이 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